에 과자 하나 더 사주셔야죠.
그치, 과- 과자 하나.
왜 우리 집안 걱정을 하냐, 니가. <laughs> 어? 우리 집은 과자 안 먹어.
보조금, 보조금을 채우신다면
진짜 군것질거리 안 줘. 과자 같은 거는 특히. 차라리 뭐 쥐포 뭐 이런 거나.
그게 더 좋은데. 좋을 것 같은데, 진짜.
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집사람이 뭐 만들어준 거나 아니면은 뭐 쥐포나 땅콩 뭐 이런 거는 군것질거리를 먹어도 과자는 안 사서 먹이더라.
아, 단 거 너무 많아.
그래서 몰래 남아 나하고 이제 나갈 때만 몰래 이제 나가서 과자 먹고 엄마한테 거짓말하고 남자 셋이. 자, 섹션 십에. 어, 왜 십일이 됐지? 아, 이거 프린트 교재가 뭐 이상한가? 섹션 십 아니야? 방정식과 해의 영역? 여러분들 섹션 십이죠? 십일이요? 아, 중간에 저기 섹션이 겹치는 게 하나 있었나 보다. 음, 제가 요 제 교재 프린트가 좀 잘못됐어요. 섹션 십일이에요. 네. 방정식과 해의 영역. 음, 교재 육십 페이지에. 자, 먼저 함수 에프엑스가 영역에 따라서 영과 일 사이에서 일 플러스 로그 x를 가지게 되고, 그 다음에 일 이상에서, 즉 영 이상에서만 이제 정의되어 있고, 일보다 클 때에는 삼 마이너스 이의 x승으로 이렇게 정의되어 있다. large 에프엑스가. 이차 함수 hx equal h의 제곱 플러스 b의 그래프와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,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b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. 이게 지극히 수능형 문제야, 이거는. 알겠지? 음, 그리고 이제 그걸 확장해서 어, 조금 이제 더 꼬아놓은 게 이제 논제 이 번이고. 다만 이제 함수 에프엑스를 영역에 따라 둘로 주어져서 일단은 이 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 요거를 먼저 좀 추정을 해야 돼. 이런 문제들은. 추정이야. 알겠지? 자, 영에서 일까지는 일 플러스 로그 x와 같은 형식으로 돼 있다는 얘기는 로그 x 함수를 따라가면서 영, 영을 지난다는 얘기지. 그치? 음. 아, x가 영일 때 마이너스 무한. 그 다음에 x가 일일 때 일 콤마 제로를 지나는. 그치? 음. 그래서 주어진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영과 일 사이에서 그려보게 되면 x가 영일 때는 마이너스 무한으로 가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x가 일일 때 영과 일 사이에서 x가 증가함수이고 로그 x가 증가함수니까 어, x가 일일 때 일 콤마 제로가 되어지게 되죠. 맞나?
아, x가 일, 일. 음. 일, 일인 점은 이렇게 지나게 되죠. 증가해서 이와 같이. 자, 그리고 <clears throat> 에프엑스가 x가 일보다 클 때 삼 마이너스 이의 x제곱으로 되어 있지. 자, 이의 x승의 마이너스 이의 x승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어 있게 돼? x가 제로일 때 일에서부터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의 x승이 가게 되고, 그치? 이것에 마이너스를 붙이니까는 이런 식으로 가겠지. 그리고 이것들이 그대로 삼만큼 이제 위로 올라오게 돼요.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, 제로인데 결국은 뭐 이, 영을 갖다 지나는, 그치? 어, 그러면서 이제 감소하는. 그리고 x가 일일 때 마찬가지로 일을 지나게 되지. 그래서 이, 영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휘어지는 이런 그래프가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래프의 개형을 개략적으로 생각해야, 이게 함수와 여기에 보게 되면 논제 일에서 이 차 함수, 논제 이도 마찬가지로 이 차 함수와의 이제 교점의 문제지, 사실. 교점이 몇 개 되느냐. 연립방정식 해니까. 그쵸? 교점이 몇 개 되느냐. 보통 이런 문제 나올 때는 뭘로 나오게 되냐면, 이제 직선에 관한, 그치? 어떤 특정 직선을 주어주고 여러분들 y equal ax 플러스 kr라고 하는, 그치? 보통 이런 직선을 주고서 이제 해 방정식 구하는 게 우리가 수능형 문제, 교과상의 이제 수능형 문제 정도 수준이고, 여기는 조금 더 뛰어넘어서 이 차 곡선, 포물선이 가지는 교점의 연립부등식의 이제 연립방정식의 해가 또 영역별로 이제 나누어서 진행될 때 해의 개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봐라. 자, 그러면 논제 일 번과 논제 이 번을 같이 한번 보세요. 논제 일 번은 특징이 뭐야? y equal x의 제곱 플러스 b죠. 즉 y 절편. y 절편에 해당하는 값이 변화할 때죠. b로. 그치? b 값에 따라 가지고. 즉 그래프가 y equal x제곱에서 위아래로만 지금 움직이고서 있는 거야. 그치? 그 다음에 두 번째, 두 번째 식에서는, 논제 이에서는 y equal ax의 제곱 플러스 삼으로 되어 있죠? 얘는 뭐가 움직이는 거야? a 값에 따라서. 그치? 요 폭이 벌어지는 거야. 그치? 폭이 움직이는 거야. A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떻게 되게 돼? 그치? 좁아지게 돼. 그치? 절대값이 커지면. 그 다음에 a의 절대값이 작아지게 되면은 옆으로 퍼지게 되는. 그러면서 해의 개수가 변하게 되는. 그쵸? 얘는 고정된 점 하나를 가지고 있죠. x가 영일 때 y는 삼이라고 하는 영 콤마 삼을 무조건 지나야 돼. 논제 이에서 그래프는. 그치? 음. 자, 어, 그래서 하나는 첫 번째 거는 y equal x의 제곱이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어, 해를 갖다 두 개 이상 가지는 조건을 찾으려고 한다. 그러면 어떤 조건만 찾으면 돼, 이거는?
이거는 이제 곡선과 곡선의 해의 개수를 구할 때의 문제고, 곡선과 곡선의 해의 문제는요, 무조건 뭐냐면 두 개 이상의 해를 가지는 조건이라 하더라도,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접점, 한 점에서 만나는 걸 기준으로 찾아야 됩니다. y equal kx 플러스 c에서도, 아, ax 플러스 b에서 k에서도 마찬가지지만, 알겠지? 일단 한 점부터 찾아야 돼. 그래서 얘는 어차피 이렇게 되니까 만난다면 이렇게 만나서 한 점 만날 수밖에 없죠. 그치? 왜냐면 그래프 자체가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. 만약 그래프가 위로 볼록이라고 한다면 어떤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? 그래프가 위로 볼록이면 이 바깥쪽에서 이렇게 접해서 만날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러나 이 경우에는 y equal ax, y equal x의 제곱 b라고 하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의 특징을 줬기 때문에 반드시 한 점에서 만나려면 왼쪽에서 만날 수밖에 없게 돼. 중요하지? 왜? 영역에 따라서 지금 함수가 다르기 때문에. 즉 이 함수는 최대값이 일 콤마 일이란 말이야. 지금 주어진 함수 hx가, fx가. 알겠지? 그 최대값이 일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 왼쪽에서 만나야만 돼. 접하면서 해를 하나만 가지려면. 물론 이 경우에는 해를 하나로 가지는 경우는 딱 하나밖에 없지. 이 두 그래프가 만나는 경우, 접하는 경우 한 가지밖에 없어. 그렇죠? 음. 자, 그러면 이거보다 b값이, 이때의 b보다, 이렇게 접할 때의 b보다 어떻게 하면 돼? 이 접할 때의 b를 갖다 우리 비 제로라고 한다면 요게 비 제로, 요 y절편이니까 요 비 제로보다 b값이 어떠면 된다? b의 범위라고 했으니까 b는 비 제로보다 작으면 되는 거죠. 같으면 안 되지. 같으면 접하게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접하는 조건에 비 제로 구하는 문제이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접하는 조건, 여기서도 이제 접하는 조건의 식은, 접하는 조건에서는 두 곡선이 접한다는 것은 힌트는 하나지만은 방정식은 몇 개가 나와? 방정식은 두 개가 나와. 어떤 방정식이 두 개가 나와?
에프케이랑 에이치케이랑.
그쵸. 이 접점에서, 접점을 우리 엑스 제로, 와이 제로라고 한다면 엑스 제로, 와이 제로에서 함수의 값이 같아야 되고, 그쵸. 접선의 기울기가 동일해야 돼. 접선이 일치해야 돼. 그래서 미분에 관한